안녕하십니까. 여론의 모든 것 여론고수 시간입니다. 대한민국 아니 세계 최고의 명품 유튜브 방송입니다. 여러분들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어, 좋아요도 좀 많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주변에 친구분들에게 아니 이렇게 좋은 유기농 명품 유튜브 방송이 있어 살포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참 요즘 우리 어, 중국 이야기를 많이 하게 됩니다. 짜장면, 짬뽕면 아니고 중국 외교 이야기입니다. 싱하이밍 대사가 아, 정말 우리 국민들로부터 뭇매를 맞고 있습니다. 뭐 이유는 다 아실 겁니다. 십오 분간의 작전하고 외교관이 대한민국을 신랄하게 비판하는 어처구니 없는 장면이 연출됐습니다. 우리 국민 여론, 중국에 대한 혐오, 혐중론이라고 하는데 더 어, 높아지는, 더 치솟는 국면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우선 어, 홍영림 기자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아니요.
네, 저는 배추도사 배종찬입니다. 자, 싱하이밍 대사, 역대 이런 중국 대사는 없었다. 어느 정도 여론이 나빠지고 있습니까?
일단 이제 최근 한국리서치에서 이제 주변국 호감도 이게 조사를 한 게 최근에 발표가 됐는데, 뭐 이건 뭐 싱하이밍 대사 때문에 낮아, 나빠졌다라고 보긴 어렵고, 다만 이제 제가 생각할 때는 어, 이게 이제 지난달 조사를 한 건데, 에, 과거에 비해서 계속 중국에 대한 호감도가 낮아지고 있어요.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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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사드도 그랬고 이전에 뭐 동북공정도 그렇고 계속 나빠지고 있죠.
그래서 이제 지난 문재인 정부 때에 중국과의 관계에 너무 좀 저자세 아니었냐, 뭐 그런 것도 좀 영향을 준 것 같고,
예. 아니 문재인 전 대통령이 중국을 간다는데 뭐 밥도 제대로 안 줬어요.
뭐 안 좋다기보다 어쨌든 뭐 혼밥을 여덟 끼를 했는지 뭐 어쨌는지 뭐 그랬다는 이제 그것 때문에 외, 외교적으로 문제가 됐는데, 어쨌든 이 조사에서 보면은 백 점 만점의 호감도를 감정 온도로 측정을 해보니까 미국이 오십칠 도, 일본이 삼십오 도, 북한이 이십칠 도, 러시아가 이십오 도, 이십오 점 오 도, 중국이 이십오 점 일 도.
아, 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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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낫네요.
예, 오히려 일본이나 북한보다도 낮아요.
아니, 이십오 점 일 도면은 거의, 어, 체온으로 비교하면 버티지는 못하는 온도 아닙니까?
예. 그리고 이제 지난달에 그 한국여론평판연구소라는 데서 이제 이공삼공 세대, 엠지 세대, 아니요.
예. 코프라인가요?
그 뭐, 뭐, 뭡니까? 영어로 하면 뭔데?
예, 예.
어쨌든 이제 뭐 여론평판연구소라는 데서 조사를 한 건데, 엠지 세대 대상으로 조사를 한 건데 구십일 퍼센트가 중국이 싫다.
네.
구십이 퍼센트가요?
구십일 퍼센트.
일 퍼센트가요?
예, 그리고 북한은 팔십팔 퍼센트.
아.
그리고 일본은 육십삼 퍼센트가 비호감.
아니, 중국을 북한보다 더 싫어하네요.
그렇죠. 일본하고도 뭐 상대가 안 될 정도고.
예.
그 미국은 거꾸로 호감이 간다가 육십칠 퍼센트. 어, 그러니까 이제 주변, 우리가 이제, 어, 주변국은 뭐 중국, 일본, 북한, 미국을 이제 많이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이제 중국, 일본, 북한이 호감도가 이공삼공 세대한테 엄청나게 낮다.
예? 네.
근데 그 중에서도 지금 중국이 가장 낮다.
예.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재명 대표와 싱하이밍 대사의 이제 그 면담 문제 이후에, 이후에 또 주, 그 민주당 의원들이 다섯 명이 갔고 또 일곱 명이 또 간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서 지금 중국에 출장을 간다.
예.
그래서 이, 꼭 이, 이 시기에 꼭 가야 되느냐. 뭐 이게 지금 그, 어, 정치권에서는 또 이제 그 논란이 되고 있죠.
아니, 홍 기자님 궁금한 것이, 홍 기자님도 여론을 분석하고 데이터를 분석하시는데, 우리가 왜 정치는 타이밍이다, 뭐 매사가 타이밍이 아닌 게 없겠습니다만은, 뭐 중국을 가야 될 수도 있고 또 한중관계가 뭐 중요하지 않다라는 것은 또, 어, 이견이 없기, 없지만 꼭 이때에, 이때에, 이렇게 안 좋을 때에, 이렇게 민감할 때에 꼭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이 중국을 가야만 했던 이유는 뭘까요?
뭐 그 전부터 약속이 돼 있다고 얘기는 하는데 뭐 취소하면 되는 거고, 그리고 또 뭐 이 여당 쪽 주장이긴 하지만 이게 그 비용을 중국 쪽에서 부담한다 한다더라.
네. 아하. 예. 그래요?
그래서 이게 뭐 뇌물성 외유 아니냐, 뭐 이제 뭐 그런 공세까지 여당에서는 하고 있죠.
아.
뭐 그건 뭐 정확한 건 모르겠으나
잠깐만요. 우리가 외유 그럴 때는 어, 일종의 공연이 포함됐는지 또 어딘가에 관람이 포함됐는지를 보면 알 텐데 그런가요?
그것까지는 모르겠고요. 뭐 실제 뭐 그게 있다 그래도 막 안 하면 그만이니까.
네.
근데 이제 뭐 얼마나 중요한 인사들을 만나고 오는지, 또 이제 뭐 그 아니 뭐 아직 저기 뭐 일곱 명 출발도 안 한 것 같은데 뭐 뭐 그, 그건 잘 모르겠고, 그걸 떠나서 방금 얘기한 그 부분을 제가 한번 그 설명을 드리면, 이재명 대표가 싱하이밍 대사를 만났던 날, 그러니까 이게 이제 팔 일이죠.
예. 예, 중요합니다. 자, 시진핑 만났습니까? 왕이 만났습니까? 네. 예. 예. 팔 일입니다.
그날 그 우리나라의 중국 그 대사, 그 우리나라 중국 대사 정재호 주중 대사가 그 당일날 베이징에서 천이백 킬로미터,
예. 정재호 대사입니다. 예. 천이백 킬로미터입니다.
천이백 킬로미터를 떨어진 곳에 그, 이, 이제 출장을 갔다.
출장 가 있었죠. 네.
예, 그 어떤 뭐 이름도 어려워요. 닝사유이족 자치구에 이제 우리로 치면 한 도지사 정도 만나러 갔다.
네. 그렇죠.
그런데 이 우리나라 이재명 대표는 그 중국 대사관으로 찾아갔다.
아.
이게 좀 서로 격이 안 맞는 거 아니냐, 이게.
하하.
우리나라의 주중대사, 정대사는 작년 팔월에 이제 중국에 부임한 이후에 그 장관급 이상 만난 사람이 세 명밖에 없대요.
예.
근데 우리나라는 이재명 대표가 우리나라 대한민국 서열 팔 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아.
예, 예.
그렇습니다. 지금 국회 다수당의 대표고 국가의전서열 팔 위, 그리고 지난 대선, 대선 후보이기도 했었고요.
예.
그런데 지금, 어, 중국에 이 있는 주중 한국 대사 이 정짜이하오, 이 대사는 이 서울대 외교학과 교수였고, 유, 윤석, 유, 윤석열 대통령의 충암고등학교 동기고, 정말 대한민국의 다섯 손가락 안에 꼽힐 정도의 중국 전문가입니다.
그, 그 사람 이름을 왜, 왜 중국말로 해?
그죠? 네.
근데 그, 이 싱하이밍 대사가 그 우리로 치면은 국장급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국장급인데 사리원농대 나왔죠.
맞습니다. 북한 사리원 농업대학교 출신이죠. 네.
사리원농대 나오고
사리원 사투를 쓴다 그래요.
뭐 그거까지는 잘 모르겠고 뭐 한국말이 뭐 아주 그렇게 능숙한 것 같지는 않던데, 어쨌든 그 이제 관심을 가는, 관심이 가는 건 그렇죠.
예. 그러니까요.
이제 그쪽에서는 민주당에서는 이제 자꾸 얘기하는 게, 아, 이게 후쿠시마 오염수 문제를 중국과 협의하기 위해서 또 이제 공조를 하기 위한 뭐, 어?
예. 예.
그 만남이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예.
거의 그 이야기는 별로 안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실제로 그게 맞는 얘기다라고 해도, 어, 일본 후쿠시마 오염수 문제에 대해서 어떤 국제적인 이, 그, 이 문제에 야당 대표로서 할 말이 있으면 일본 대사를 만나야지.
예.
<laughs> 왜 중국 대사를 만나?
아.
일본 대사를 만나서 일본한테 할 말을 해야죠.
예.
만약에 이제 우리 그 입장이나 정부, 정부에서 추진하는 게 약간 미진하다 싶으면,
그렇죠. 주한, 주, 주한 일본 대사는 고이치 대사죠. 네.
근데 미진한 게 있다 그러면은 일본 대사한테 가서 항의를 하든지 뭐 이렇게 이렇게 하자라고 이제 좀 건의를 하든지 제안을 해야지, 중국 대사 만나서 뭘 하겠다는 거지?
아, 예.
그,
일각에서는 그 일식보다는 중식을 좀 선호한다는 이야기가 자제, 네, 알겠습니다.
아유, 자, 자꾸 그런 얘기 하지 말고, 이제. 근데 이제 실제로 그, 이, 그, 중국의 원자력 발전소는 동쪽 해안에 지금 쉰다섯 개가 있다고 그러죠.
예.
근데 지금 뭐 눈만 뜨면 하나씩 계속 늘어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 예.
거기서 지금 내뿜고 있는 삼, 삼중수소의 원자수들이
예.
일본 후쿠시마 방류수의 오백 배가 넘는다 그러죠. 오백 배.
뭐 그런 주장이 있습니다.
예, 그런 주장이라기보다 그거는 과학적으로 다 검, 다 이제 확인이 된 내용이에요.
네네. 예. 네네.
그 해류가 동쪽, 그 중국의 동쪽 해안에서 우리나라 서해안으로 직접 오잖아요.
아.
그럼 후쿠시마에서 방류를 만약에 하기, 하기 시작한다 그러면은 저번 시간에도 얘기했지만은 저쪽 하와이, 하와이, 알래스카 다 돌아서 저기 캘리포니아 지나서 이쪽으로 오려면 한 사, 오 년 걸린다는 건데, 그거하고 <laughs> 이거하고 사실 비교도 안 되는 그 지금 상황.
음. 해류. 아. 예. 아,
이거는 해류는 과학이잖아요. 해류가 갑자기 거꾸로 흐르는 건 아니죠.
불러, 불러도 일본 대사를 먼저 불렀어야 됐다.
아니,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거기에 대해서.
아, 예.
근데 일본 대사 앞에서 아예 뭐 일본 대사하고 아무 얘기도 안 하고, 중국하고, 근데 중국한테 가서 그럼 너희 삼중수소 문제도 한번, 너희 원전수 문제도 한번 얘기해보자라고 얘기를 했나?
예, 예.
그러지도 않았잖아요.
아, 그렇다면은 중국 대사에게도 방금 전에 이 홍영림 기자가 말씀하셨던 대로 그 우리 서해상으로 뿜어대고 있는 원전에, 중국 원전에 삼중수소도 항의를 했었어야 된다, 이 말씀인 거죠.
예. 그렇죠. 만약에 그, 뭐 그런 논리라면은.
네. 예, 예.
근데 우리 정부도 사실 중국의 그 동쪽 해안의 원자력 발전소에 대해서는 지금 현 정부도 뭐 사실 별 얘기는 안 해요.
아,
왜 그러느냐?
예.
그거 자체가 그렇게 인체에 위험하다라는 건 확인이 안 됐어요.
예. 지금 사실 해야 될 말이 많습니다. 중국 어민들의 그냥 불법 어획 문제, 그 다음에 엄청난 쓰레기들을 매 시간 이 정말 바다에다가 뿌려대고 있는 중국의 작태, 그 다음에 엄청나게 많은 지금 매연가스를 뿜어대서 황사라 그러나요? 이런 것도 우리가 지금 목소리를 제대로 못 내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
이제 그게 이제 문제.
끝으로, 어, 짧게 홍 기자님, 그 외교부에서 초치가 됐을 때 싱하이밍 대사가 시종일관 거들먹거리면서 어, 걸어 들어오는 모습, 그건 어떻게 판, 어떻게 우리가 인식을 해야 될까요?
아니, 저, 저는 뭐 그런 자세히 문제까지 뭐 얘기하고 싶진 않고, 어쨌든 그, 이,
네. 아, 거들먹거리는 거는 그냥 인정을 해줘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아니, 인정을 하는 게 아니라, 그것까지 뭐, 뭐 저희가 뭐 그 앞에서 혼내주는 것도 아니고 뒤에서 뭐 뒷담화 까고 싶은 생각은 없고, 그거는 뭐 별로 정치적으로 그 유, 뭐 유효한 얘기는 아니니까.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자, 거들먹거리는 것까지는 이해를 해주겠는데, 원고를 십오 분이나 읽으면서 우리나라의 외교정책을 감나라 배나라 대추 내놔라 마늘 내놔라는 것은 도무지 용납을 못 해주겠다는 우리 국민들의 정서는 이해해 줘야 되지 않겠냐라는 것이 홍영림 기자의 분석입니다. 고맙습니다.
네.